하하하! 이런 게 바로 진짜 페스티벌 아니겠습니까? 페스티벌 역사상 최고의 페스티벌이네요. 자, 이제 하하, 분위기가 뜨겁네요. 금방 나올 겁니다. 좋습니다. 제가 뭘 했어요? 깜짝 등장이 뭔지 아는 슈퍼스타라니까요? 안 그래요? 예? 이제 멘트도 다 떨어지고 점점 할 말이 아 뭐 괜찮아요. 괜찮아. 큰 박수 보내주세요. 헤딩!
<laughs> 비행기에서 떨어질 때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말해봐요.
아무 생각도 안 하려고 애썼죠.
<laughs> 제이민이 당신을 두고 엄청 기대해도 좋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훨씬 뭐라고 해야 할까?
대단하다고요?
이게 누구야? 헤일리! 당신한테 보여줄 데가 엄청 많아요. 언덕과 뜨거운 사막, 밀림과 피라미드까지 전부 멕시코에 놓칠 수 없는 명소들이죠. 어, 그나저나 오늘따라 더 멋있으신데요.
그런가요? 이것부터 받으세요. 페스티벌에 참가하려면 이게 있어야 할 거예요.
<laughs> 바다는 두죠, 보스.
그리고 이건 당신 거예요. 비행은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내릴 땐 좀 거칠었지만.
<laughs> 자, 이리로. 원장은 라미로가 책임질 거예요. 페스티벌 전반은 제가 담당하고요. 어느 쪽이든 간에.
어이, 사촌 여기야. 넌 많이 컸다. <laughs>
웃겨. 누가 누구한테 많이 컸대. 영국에서 하신 거 봤어요. 이제 우린 팀이 될 거예요.
알레한드라 맞죠? 엔진 쪽으로 실력이 아주 대단하시다고 들었는데 잘해봐요.
어, 미안한데 물건은 잘 받았나요?
네, 아침에요.
세상에.
정말 끝내주네요. 컬렉션을 보아하니 안목이 좋으신데요? 음, 차고에 넣기 전에 어떤 걸 먼저 타볼까요? 콜벳은 늘 옳죠.
당연히 콜벳이죠.
좋아요. 번호판은 뭘로 하시겠어요? 그럼 다른 차들은 차고에 넣어두고 제가 좀 살펴볼게요.
안녕, 테디. 어떻게 등장할지 얘기하고 있었어요. 이제 막 도착한 건 알지만 첫 쇼케이스 준비가 거의 끝나서요. 슈퍼스타만 있으면 완벽한데.
준비됐어요?
당연히 준비됐죠. 금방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베이스 아레나 스콧 타일러입니다. 드디어 호라이즌 페스티벌이 시작됐는데요. 사실은 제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답니다. 일단 우리 슈퍼스타도 오셨다니까 새로운 쇼케이스 이벤트로 한번 모셔볼까요? 그럼 한 줄기 희망으로 쇼케이스에서 만나시죠. 이야, 이거 진짜 멋있겠는데? 네? 저도 같이 가자고요? 아, 그럼 가야죠. 여러분, 이따 만나요. 하하하.
사백 미터 전방 목적지입니다.
갑자기 죄송해요. 잠깐 제 소개를 할까 해서요. 저는 이번 페스티벌에서 새로 선보인 호라이즌 웨이브 라디오를 진행하게 된 이사벨입니다. 제 의견이긴 하지만 저는 synthwave가 세분화된 장르 중 가장 근사하다고 생각해요. 드라이브하면서 듣기도 좋으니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느긋한 lo-fi 비트와 함께 제
다음 쇼케이스 상대가 뭘 꾸미는지 아는 게 없어요. 화물 수송선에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고는 하는데요.